사랑하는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코로나19 때문에 요즘 많이 힘들죠? 예, 이게 오래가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너무 힘들고 짜증날 것 같아요. 교회도 오고 싶고. 그런데 교회도 코로나19 때문에 문을 열지 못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더 많이 기도해 줬으면 좋겠어요. 빨리 코로나19가 없어지고 교회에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예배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때까지 우리 친구들 조금만 참고 잘 견뎌줬으면 좋겠어요. 오늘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8계명 도둑질 하지 말라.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 8계명이 도둑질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자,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출애굽기 5장 19절 도둑질 하지 말라. 자, 오늘 이 사람을 뭐라고 부를까요? 한번 맞춰봅시다. 어떤 사람이 나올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gasps> 빠밤 빠밤 빠바바밤 빠바바밤. 어? 이건 조스에 나오는 노래인데 바로 이분도 조스처럼 나쁜 일을 하는 사람이죠. 어떤 사람이에요? 남의 것을 훔치는 사람. 왜? 가지고 싶으니까. 내 것은 아니지만 내가 가지고 싶으니까 내 것도 내 거야. 네가 가지고 있는 것도 내 거야. 모두 다 내 거야. 라고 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바로 도둑, 강도. 누가 제일 싫어할까요? 하나님이 첫 번째로 싫어하세요. 두 번째로 우리 친구들도 싫어해요. 목사님도 싫어해요. 모든 사람이 다 싫어하는 사람 도둑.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 계명이 있어요. 여덟 번째 계명이 뭐라고 말씀하시냐? 도둑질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오늘 이 말씀 우리가 기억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도둑질 하면 안 된다. 누가? 하나님께서 싫어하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볼 거예요. 오늘 모세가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남의 것을 욕심내고 탐내서 뺏으면 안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것에 감사하고 하나님이 주신 것에 우리가 만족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내가 좀 더 욕심내서 남의 것을 가져가고 싶어요. 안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오늘 성경 말씀을 보니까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성을 공격하러 갔어요. 막 가서 꽉 꽉 해서 이길 줄 알았는데 하나님이 이긴다라고 하셨는데 여호수아는 패배하고 말았어요. 오늘 여호수아는 목숨만 부지해서 막 도망가서 굉장히 두려워했어요. 하나님이 이긴다고 하셨는데 왜 졌을까? 여호수아는 고민이 많았어요. 그때 여호수아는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긴다고 하셨는데 왜 졌을까요? 왜 우리가 패배했을까요? 라고 물어봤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여호수아야, 여호수아야, 너희 중에 다른 사람의 것을, 특별히 하나님의 것을 욕심내는 사람이 있었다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 앞에 잘못한 사람이 있다. 여호수아가 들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물어보고 제비를 뽑아서 찾아냈어요. 어떤 사람? 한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것을 욕심내서 감춰두고 있었어요. 호주머니에 집어넣고 자기 집에 묻어놓고 있었어요. 그리고 하나님도 모를 거야, 아무도 모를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자기 욕심을 부리고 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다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가 숨긴 것을 다 보여주셨어요. 네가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하고 진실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것과 사람들 앞에서 거짓말하고 욕심을 내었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를 통하여 그 사람을 혼내셨어요. 오늘 성경 말씀에 모세가 이야기하는 하나님은 우리가 정직하기를 원하시고 욕심내는 것을 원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깨끗해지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혹시 남의 것을 훔친 적 있나요? 다른 사람의 것을 가져간 적 있나요? 다른 사람의 것을 욕심낸 적 있나요? 미워하고 저거 내가 가져야 되는데 라고 하면서 속으로 그 사람을 저주한 적이 있었나요? 오늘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다시는 그러지 않을 거예요. 다시는 내가 다른 사람의 것을 함부로 욕심내고 뺏어오지 않을 거예요. 라고 우리 사랑부 친구들 하나님과 약속할 수 있어요. 오늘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그런 마음이 생길 때마다 기도할 수 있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기도할 수 있어요.
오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보고 계세요. 오늘 우리 사랑부 친구들은 남의 물건에 손대지 않습니다. 우리 사랑부 친구들은 자기 것을 자기가 가지고 남의 것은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오직 내 것만 내가 소중히 여기는, 남의 것을 탐내거나 욕심내거나 빼앗으려고 하지 않는 그런 믿음의 친구들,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랑부 친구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부 친구들 하나님 앞에서 다른 것을 욕심내지 아니하고 다른 사람의 것을 탐내지 아니하는 믿음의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과 우리 부모님, 가족들, 선생님, 특별히 우리 사랑부 기억하여 주셔서 더 축복하여 주시고 코로나19 잘 이겨내게 해주시고 마음 아프지 않고 몸 다치지 않고 기쁨으로 다시 만날 그날까지 우리가 힘차고 즐겁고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지켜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